야, 이리 가져와. 야, 얼른 줘. 응, 얼른 줘. 너 귀엽고 멀리 갖다 놓고 가지? 이씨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. 이리 와, 이리 와. 써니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세, 으치. 야, 또 꺾어 물었어. 그거 하지 말라고 그렇게 했는데, 어? 야, 이리 와. 야, 인마, 그게 괜찮기는 해도 많이 하면 상해. 이거 봐. 으이차, 원상복귀가 되긴 하지. 근데 원상복귀 했는데 지금 나 그게 안 상하겠니? 또 꺾어. 어디 가니? 이리 가져와. 얼른. 얼른 가져와. 가져와야지. 얼른 가져와. 얼른 가져와. 안 가져오면 안 해. 얼른 가서 가져와. 얼른 가서 가져와. 얼른. 얼른 가져와. 아, 얼른. 4월이 거기서 안 와. 이쪽에서 올 거야, 아마. 4월이 이쪽에서 올 거야. 얼른 가서, 얼른 가서 가져와. 얼른. 이 새끼 봐라, 이거. 얼른 가서 가져와. 얼른 가져와. 아빠가 간다. 너 아빠가 갈 거야. 아빠가 가면 이거 안 해. 이제 끝났어. 이 새끼. <laughs> 엠마 왜 여기다 갖다 놔, 이걸? 어? 왜 거기다 갖다 놓냐? 어? 왜? 아빠가 멀리 가는 게 좋아? 나이스. 이쪽으로 와. 어? 이쪽으로 와요, 써니. 써니 이리 와. 야, 써니 이리 와. 야, 저거는 자전거잖아. 이리 와, 얼른. 가지고 와야지. 안 해. 안 했나? 이리 와. 얼른 가지고 와. 얼른 가지고 와. 얼른 가지고 와. 얼른 안 갖고 와. 가져와, 가져와, 얼른. 얼른 가서 가져와. 얼른 이리 와. 안 줘, 그럼.
너 먹을 거만 딸랑 따먹고 안 오는데. 에, 그러지 마라. 자, 가자. 이리 줘. 써니 이리 줘요. 또 문다. 또 꺾는다. 또 꺾어. 또 꺾어. 너 그래 거기서 꽉 발로 밟아놓고 오지. 야, 너 나쁜 놈이야. 써니 가. 이씨, 이리 와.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 써니 이리 와요. 조금 있어야 올 거야. 곧 올 거야. 어? 곧 올 거야. 자, 간다. 자. 꼭 멀리 갖다 놓는다. 응? 응. 그래, 그래서 아빠가 또 운동도 하지. 가자. 에, 또 꺾지 마. 하지 마. 너 어디 가? 너 갈 거야, 그럼 아빠. 아빠 간다. 얼른 와. 너 그러는 거 어딨어? 너 왜 그렇게 꺾어, 그거? 이리 와. 이리 와, 아빠 갈 거야, 그러면. 사월이 오지 말라 그러고 갈 거야. 응? 이 새끼. 응, 가자. 임마, 공고도 앞에 가니까 나 그게 네가 못 찾지. 이리 와, 얼른. 이리 와. 어? 거기 없어. 이쪽에서 올 거야. 곧 올 거야. 어? 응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무 빨라. 천천히 가. 야, 하네. 에휴, 잡았네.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 이리 와요. 거기 사람이에요. 사월이 아니야. 사월이 거기서 안 와. 옛날 아무나 그냥 운동했는데. 저, 얼른 와요. 해, 그만. 꺾으면 안 돼. 그만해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사월이 올 거야. 기다려. 이거 사월이가 좀 늦나 보다. 으쌰. 에, 이리 와. 어디, 사월이 아직 안 오잖아. 이리 와, 이리, 이리. 이리 와요, 얼른. 야, 여기 마킹 다 해놨던지. 응? 넌 마킹 안 하더라. 응? 나이스 큐. 에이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앉아. 야, 어디로 갔냐, 어디로 갔냐, 어디로. 이쪽으로. 천천히 잘 한다고 한 게 그래. 응? 응? 이제 아빠가, 어? 이제 노인들이다 보니까, 어? 감을 못 잡아. 응? 에휴, 써니야, 이리 와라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요. 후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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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, 이리 와, 이리 와. 에, 이리 와요.
그죠? 그죠. 으야야, 떨어졌다. <laughs> 예, 이리 줘. 떨어졌네. 떨어졌네요. 일로 와. 좀 늦네. 이리 와. 이리 와, 써니. 이리 와. 얘 10분 아직 안 됐잖아. 얘 10분은 해야지. 이리 와. 이리 가져와. 이리 가져와요. 이리 가져와. 올 때 됐어, 이제. 응? 네가 엄마 오늘 원감 빨리 왔어. 어? 네가 임마 너무 빨리 와서 너무, 어? 야, 너무 빨리 와서 그래. 요요요요. 급하네. 어? 써니 그만할까? 응?